요 앞선 방송 제가 그 한반도의 핵 문제하고 이란의 핵 문제 복잡하게 길게 설명했는데 그게 어젯밤에 찍어놓고 오늘 아침에 올린 거거든요. 그런데 미국이 이란의 나탄스, 이스파한, 포르도 세 군데 핵시설을 폭격해버렸다라는 뉴스가 날라왔습니다. 정말 밤새 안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재명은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인가? 참 세상 신기합니다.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좌파 출신 이재명 대통령이 잡았습니다. 그가 어떤 선택을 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가 지금 상태는 쫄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과 더불어 김정은은 쫄고 있다. 왜냐? 미국은 다음 표적으로 영변 그리고 강선 등 북한의 핵시설을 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같이 쫄고만 있다면은 통일 대통령이 되지 못할 것이고, 반대로 네타냐후처럼 한다면은 통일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는 이런 관점에서 네타냐후가 이재명의 빵을 때렸다, 네타냐후처럼 이재명을 할 수 있는가 등등의 제목을 달아 방송을 해왔죠. 자, 미국은 왜 북한을 때릴 수 있는가? 간단합니다. 러시아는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북한은 핵을 보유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정해 왔습니다. 그리고 북한하고 전략적 동반자 관계 조약을 맺어서 북한과 공동방위를 약속했지만 지금 러시아는 북한을 지원할 여력이 없습니다. 미국이 북한을 때려도 북한을 위해 미국과 싸울 여력이 없습니다. 잘 보신 것처럼 6월 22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 11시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3개 핵기지를 때렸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전에 물론 뉴스가 떴고요. 제가 여러 차례 B2 폭격기는 같은 무게의 황금보다 비싸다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설명을 더 드릴게요. 이 B2 폭격기의 무게는 기름 빼고 사람도 타지 않고 무기도 안 달았을 때 무게가 71톤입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사람 싣고 사람 태우고 조종사 타야죠. 그 다음에 기름 넣고 무기를 달 수 있는 게 최대 152톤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자기 무게는 71톤인데 두 배인 152톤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이렇게 꽉 집어넣으면 못 뜹니다. 이 비행기가 뜰 수 있는 최대 무게 170톤이에요. 근데 자기 무게가 71톤이니까 100톤, 그러니까 한 99톤까지만 실어야만 이륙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렇게 사람 싣고 기름을 71톤 싣죠. 자, 71톤의 무게에다가 기름 70톤을 실어버리면은 그것만 해도 140톤인데, 그럼 10톤밖에 무게가 안 남잖아요. 10톤 내의 무게에다가 무기를 실으면은 적을 때릴 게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B2는요, 우리 전투기 보게 되면 날개에 주렁주렁 폭탄 달잖아요. 그런 식으로 폭탄을 달 수도 있고, 뱃속에 쏙 집어넣고 뚜껑을 딱 닫는 내부 무장창에 무기를 실을 수도 있습니다. 스텔스로 가려면은 내부 무장창에 실어야 돼요. 주렁주렁 달면은 이 폭탄들이 레이더를 반사해갖고 적한테 걸립니다. 지금 GBU-57 벙커버스터 무게는 13.6톤, 13톤으로 보시면 돼요. 요거 두 발을 뱃속에 내부 무장창에 싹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충 잡으면 13톤짜리 두 개니까는 <clears throat> 26톤, 30톤 잡을 수 있죠. 그럼 자기 무게 70톤에 30톤 집어넣었으니까 뜰 수 있는 여력은 100톤쯤 되니까 70톤쯤 됩니다. 그럼 70톤만큼 연료를 집어넣고 뜨면 돼요. 근데 70톤 연료 갖고는 미국 본토에서 떠가지고 이란을 때리고 빠져나가기 부족하니까, 그리고 다른 장비도 좀 필요하겠죠. 순수하게 13톤짜리 벙커버스터 두 번만 싣지는 않겠죠. 자기 방어용 무기도 실어야 되니까, 혹시 이제 공중전 벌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름을 덜 넣고 뜹니다. 이제 이런 폭격기는 미국 우주사령부 산하에 있습니다. 미 공군 우주사령부에서 두 가지 무기를 운영하는데, 하나는 ICBM을 운영하고 하나는 전략 폭격기 비행단을 운영합니다. 이런 비행기가 미국에 제가 18대 있다 그랬습니다. 이게 뜨고 내리면은 그 공항 주변에 있는 숱한 사람들이 B2 떴네? 금방 알아차리거든요. 거기에는 스파이가 버글버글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국이 이런 작전을 할 때는 수시로 뛰어갖고 어떤 게 진짜로 이란 때리러 가는지 모르게 하죠. 연습 비행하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싣고 뜬 다음에 기름을 공중급유를 해주고, 그리고 뜬 다음부터는 스파이가 못 보니까 쫙 이란까지 날아간 거죠. 그래서 벙커버스터를 투하했습니다. 어떻게 투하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지하 100m의 나탄즈의 포르도의 60% 농축한 우라늄 408kg가 뭐 100m에 있는지 1000m에 있는지 60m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란이 정확하게 알겠지. 근데 이걸 떨어뜨려서 이게 100m에 있는데 관통탄은 60m 정도 가서 터졌다고 해도 그러면 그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이 지하 100m에 있는 저장고 지붕도 무너지고 그 통로 있죠. 계단인지 엘리베이터인지 그것도 무너지고 그걸 끝이에요. 굳이 100m까지 들어가서 터질 이유가 없어. 60m에서 터져도 되고 50m에서 터져도 되고 지표면에서 터지면 별 위력이 없지만 땅속에 들어가서 꽝 터지면은 땅은 밀도가 높잖아요. 여러분들 그 공중에서 폭탄이 터지면 빵 터지면서 멀리는 퍼지지만은 그것만 해도 압력이 굉장하죠. 근데 이 공기는 밀도가 약하잖아요. 우리 손을 휙 저으면은 저항이 없잖아요. 물론 빨리 움직이면 공기 저항 느껴지지만 저항이 이거는 밀도가 약하니까 멀리 퍼집니다. 그리고 힘이 약해져요. 여러분 물속에서 수영할 때 물을 확 저어보세요. 저항이 느껴지면서 이 미는 힘 때문에 몸이 앞으로 쭉 나가죠. 밀도가 빡빡한 거예요. 그래서 물속에서 뭘 터트리면은 그 압력이 생깁니다. 그 압력 때문에 폭래나 어뢰가 폭발하면은 그 압력 때문에 적 잠수함이 수압 때문에 깨지는 거예요. 우리 천안함도 북한이 쏜 어뢰가 빵 터지니까 그 압력, 버블 때문에 배가 두 조각 난 겁니다. 자, 땅속에서는 여러분 땅속에 들어가서 흙을 밀어보세요. 밀립니까? 끄떡도 없죠. 바위가 밀려요? 안 밀리죠. 근데 거기서 폭약이 꽝 터져봐요. 이게 막아주기도 하지만 거꾸로 그 진동을 받은 쪽은 엄청나게 흔들리는 겁니다. 지진이 나는 거예요. 땅이 흔들리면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벙커버스터가 60m에서 터졌던 50m에서 터졌던 그 일대가 지진이 나면서 포르도에 있는 핵시설은 다 붕괴되는 겁니다. 자, 이란에서는 현재 방사능이 밖으로 안 나왔다라고 발표했는데 나올 수가 없죠. 왜 안 나오느냐? 땅속이니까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그 핵폭탄을 굉장히 두려워하는데 핵폭탄이 납으로 한 50cm만 둘러싸면 그 폭발의 힘은 나올지 몰라도 방사능은 못 나옵니다. 납을 못 뚫어요. 콘크리트는 2m만 둘러차면 못 나와요. 그래서 1m만 둘러차도 못 삽니다. 그리고 물은 수심 6m 이하에만 있으면 방사능 못 나옵니다. 땅이 이게 굉장히 밀도가 높기 때문에 한 10m, 20m 땅속에서 우라늄이 있으면 못 나옵니다. 그러니까 60m, 70m, 100m 속에 있는 60% 농축 우라늄 폭파돼도 방사능 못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은 토마호크 미사일을 몇십 발 발사했다는데 토마호크 미사일은 누가 쐈을까? 그거는 이란 근해에 가 있는 미국의 원자력 잠수함이나 구축함 또 순양함에서 쐈겠죠. 주로 아마 은밀하게 하기 위해서는 잠수함이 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뭔가를 맞추고 중요한 핵시설은 이 세 대의 B2가 날려가서 GBU 6발을 떨어뜨린 걸로 보이는데 미국이 발표는 안 했습니다. 날려버렸다. 그래서 트럼프는 우리가 흔히 이제 누가 재채기 하면 영어로 God bless you 그러잖아요. God bless you. 신이 당신을 bless, bless가 뭐죠? <laughs> 축복하던가? 갑자기 생각. God bless you 그러는데 트럼프는 God bless America, God bless our military, God bless Middle East. 아주 그냥 농담을 해버렸죠. 이 중동에는 평화가 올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사태를 보면서 지금 가장 쫄을 사람이 누구냐? 김정은입니다. 제가 앞선 방송에서 김정은은 이걸 참 북한의 이 외교 안보 엘리트들이 참 대단해요. 러시아에 파병을 해서 러시아로 하여금 북한을 지키게 하자. 그리고 러시아의 방위 기술을 갖고 와서 북한의 전력을 업그레이드하자. 그 전략 참 잘 세웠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미국은 이제 북한에는 평양의 강선구역에 거기에 농축 공장이 있고 영변에도 재처리 시설이 있고 또 어디 어디 있겠죠. 저쪽에 그전에 제가 다 외웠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B2를 넣어서 때릴 수 있죠. 아무 말도 안 하고 때릴 수 있죠. 왜 때릴 수 있느냐? 지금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5대 상임이사국은 북한이 핵을 가질 수 없다라고 서로 합의를 했습니다. 러시아도 동의했고 중국도 동의했습니다. 근데 그런 북의 핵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중국은 평화적으로 하라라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게 차이점이지만 북한은 핵을 가질 수 없다 그랬습니다. 왜 북한의 핵을 평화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돼. 그럼 그 다음 방법이 뭐냐? 때리는 거지 뭐. 지금 여러분 착각하시는 게 지금 연합뉴스를 비롯한 많은 방송이 아, 미국은 해외전쟁 개입 안 한다는데 왜 개입했냐 그러는데 미국은 개입한 거 아니에요. 트럼프는 계속해서 미국 지상군을 이란에 투입하지 않겠다고 얘기해왔습니다. 미국은 집어넣지 않을 겁니다. 그냥 이란의 핵시설만 탁 때리고 이란에서 누가 대들면 그 사람만 탁탁 죽이는 pinpoint attack만 합니다. 이게 어떤 건가 하면은 90년인가 91년에 이라크가 쿠웨이트를 점령했었죠. 그걸 그때 아버지 부시 정권이 걷어내기만 하는 걸. 걷어내면은 이라크 안에서 regime change가 일어나서 후세인을 붕괴시키고 민주정권이 들어설 것이다 그랬는데 후세인이 계속 건재를 하면서 반미를 떠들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침략을 하지 않고 반미만 떠드는 이라크를 상대로 어떻게 하느냐. 그럼 핵무기를 만드니 뭐 어쩌고 하니까 <clears throat> 니들이 도발을 자꾸 하지. 그래서 쿠웨이트 가까운 쪽에 북위 17도의 선을 닦아놓고 이쪽 쿠웨이트로 넘어올 수 있는 이쪽으로는 비행기 띄우지 마 하고 no fly zone, 비행금지 구역을 선포하고 그쪽으로 비행기만 날라오면 미국하고 영국이 가서 때렸어요. 계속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라크 영토는 절대로 안 들어가요. 계속 때리면 이라크는 한번 반미 자주동맹 외섰다가 버버벙 깨지고 버버벙 깨지고 이거 한 10년간 그렇게 했죠. 그러다가 9.11 테러를 미국이 당했습니다. 그거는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던 오사마 빈 라덴이 일으킨 거죠. 아프가니스탄에 은신하면서. 그래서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면서 동시에 이 골치 아픈 이라크를 치기 위해서 항구적 작전, 이라크 Freedom War를 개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서야 들어가서 이라크를 전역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친미 정권을 세우고 미군을 주둔하면서 그리고 이제 regime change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미국은 이란을 상대로 미군을 투입해서 이라크 항구적 자유주의 할 의지가 없는 거야, 현재는. 그냥 북위 17도선 선포해갖고 까불면 때리는 것처럼 이제 이란은 그렇게 상대할 겁니다. 상당 기간. 그래서 이란의 힘이 충분히 더 약해진 다음에 필요하면은 군대를 집어넣어서 친미국가로 바꾸는 걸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란인 스스로가 민주혁명을 일으켜서 친서방 노선을 간다. 그럼 더 좋죠. 이렇게 된 사례가 뭔가 하면은 소련이 무너졌을 때 바르샤바 조약기구에 속해 있던 나라가 소련을 포함해서 7개국이었죠. 소련을 제외한 나라들, 동독은 서독에 통일됐으니 없어졌고, 체코, 헝가리, 폴란드 뭐 이런 나라들이 다 나토에 가입했습니다. 스스로 regime change를 한 거예요. 그게 있으면 제일 좋은 거죠. 네. 그렇게 다룰 겁니다. 이란 지상군 투입 안 할 거예요. 여간해서는 안 할 거예요. 공군기로 때리거나 미사일로만 때리는 걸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북한에 대해서도 북한의 핵시설만 제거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이 발끈하겠지. 우리는 평화적으로 하기를 원했는데 미국은 왜 했냐 그랬더니, 그럼 니들이 하든지, 니들도 안 하니까 내가 한 거지. 그리고 북한에 핵이 없으면 북한이 중국한테 쏠 수도 있잖아. 너희도 편한 거잖아. 뭐 말싸움하다 보면 끝입니다. 그러면 때렸을 때 공동방위조약에 따라서 러시아가 미국을 때려주느냐? 어려울 겁니다. 지금 러시아의 현실을 냉정하게 보게 되면 러시아는 지금 자력으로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싸울 힘이 딸립니다. 자기네가 빼앗겼던 영토 쿠르스크를 되찾는데 힘이 딸려갖고 폭풍군단이라고 하는 인민군의 지원을 받았고, 또 그쪽 지역에서 지뢰를 제거하고 그쪽 지역에 살만한 시설을, 전투시설을 만드는 공병 능력이 딸려서 다시 추가로 북한 공병 5,000명인가를 지원받기로 했어요. 러시아는 여력이 없습니다. 북한이 얻어 터지면, 지금 북한이 지원을 받기 때문에 북한이 필요하는 군사, 과학, 기술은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싸우는, 전쟁을 하는 힘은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북한을 때리기 좋은 시점이지. 러시아는 지금 공수표 발행한 거야. 전략적 동반자 조약. 자기네가 급하니까. 북한을 지원할 여력은 없어. 근데 기술은 줄 수 있어. 공수표지. 근데 북한이 얻어맞으면 러시아는 지원 못해. 그래서 푸틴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푸틴은 나의 친구 트럼프가 계속 이렇게 립 서비스를 날리고 있는 거고, 실제 타겟은 시진핑이죠. 김정은이죠. 자, 지금 김정은은 트럼프가 저렇게 한 거 2주 내에 결정하겠다 그랬습니다. 트럼프의 정확한 워딩은 2주 내에 결정을 한다. 2주 후에 때린다가 때릴지 안 때릴지 결정하는 게 아니라 2주 안에 결정한다 그랬는데 2주에서 불과 이틀 간 시점에서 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의 한마디 한마디를 번역한 뜻을 놓고 이란도 지금 정신 번쩍 들게, 북한도 이제 트럼프가 한마디 어디 X나 뭐 이런 데 띄우면은 정신없이 그 뜻이 뭔가 분석하려고 애를 쓸 겁니다. 김정은이 쫄고 있죠. 김정은은 이제 오늘부터 어디서 자야 될지 벌봉자 들어가는 그게 이제 자기 주로 숙소인데, 철봉각에 잘지 또 어디 특각에 잘지 매일 잠자리 바꿔야 되죠. 어느 날 갑자기 B2나 아니면 F-117이나 또는 F-35A, F-22가 날라와서 폭격할지 어떻게 할 스텔스기들이 와서 매일같이 철봉각에 잤다가 저쪽에 잤다가 정신없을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죽을 수도 있고. 자, 그러한 김정은과 대화를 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겠다는 게 이재명 대통령인데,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상당히 불안하게 됐어요. 6월 23, 25, 당장 이번 주죠. 내일 모레죠. 나토 정상회담에 갈 건지 안 건지. 나토 정상회담 가게 되면 나토 동맹국들은 미국이 잘했다 박수 칠 텐데, 거기 초청받은 나라가 네 나라라고 앞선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한국을 제외한 세 나라는 잘했다 그럴 거예요, 분명히. 이재명 대통령 잘했다 박수 치실 겁니까? 잘했다 그러면 트럼프가 만나주면서 관세 협상도 뭐 해줄 거야. 비난할 거예요, 혼자? 안 갈 거예요? 안 가도 왕따가 되죠. 지금 미국이 폭격을 했다니까 위성락 안보실장 주재로 NSC를 열었는데, 이거 위성락 실장이 여는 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이 열어야 돼요. 지금 위성락 실장이, 이 양반은 미국 속 다 알 겁니다. 저보다 더 잘할 거예요. 근데 거기서 나온 거를, 거기에 나온 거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 이재명 속을 다 아는데. 차라리 이재명 대통령이 그 회의에 들어와서 여러 참모들이 얘기한 걸 들으면서 어? 하고 깨닫는 게 빠르지.
저는 이재명과 김정은이 쫄고 있다. 아마 지금 미국은 분명히 주한미군이나 한미연합사 유엔사가 아닌 인도태평양사령부 중심으로 작전계획을 짤 거예요. 미국 합참하고. 북한의 핵시설을 B2나 F-117이나 F-35 넣어서 때리자. 왜? 러시아는 중국은 북한 북핵 불인정엔 동의했고, 어떻게 북한 핵시설을 없애는 거에 대해서는 의견 차이가 있지만 북한이 지금 수소폭탄까지 왔는데 어떻게 이걸 인정하느냐. 그리고 러시아는 또 중국도 북한하고 상호 동맹 조약을 맺었지만 지원할 여력이 있느냐. 지금 중국도 지금 자기 방어하기 바빠요. 뭐 대만에 대해서 점령 작전을 한다는데 그거는 미국이 대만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중국의 능력을 과대평가해서 띄워주는 거지. 중국의 대만 사태 일으킬 능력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위험하다라고 하면서 미국은 자꾸 국방력을 더 올리는 거죠. 지금 시진핑은 공개석상도 잘 안 나오고 지금 굉장히 쫄아 있는 모습을 보이죠. 자기네 영토가 아닌 북한 지역에다 다다당 때렸다. 그리고 자기네가 자기네 영토라고 주장하는 대만이 아닌 북한에 때렸다 그러면 시진핑은 소리는 지를지언정 직접 개입하기는 되게 어려울 겁니다. 러시아는 힘이 없고, 러시아는 지금 그러면서 미국이 젤렌스키를 통해서 거꾸로 러시아를 치게 하면은 러시아는 북한 지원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쫄을 겁니다. 지금 죽는 수를 다 짜가지고 러시아 파병까지 해서 몇천 명의 군인을 죽이고 군사기술을 흡수해서 이 경제 살려놨는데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은 거죠. 시진핑도 지금 <clears throat> 강성대국이 아니라 그들이 얘기하는 그 무슨 국가지? 소강, 태평 강국이 될 수 있다는 걸 눈앞에 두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 미국이 계속 관세 점령하면서 중국 경제를 추락시키고 있죠. 중국이 지금 얼마나 돈이 없으면 대한민국 사람들 노비자로 관광하라 라고 허용했잖아요. 지금 시진핑도 자기 방어하기 바빠요. 푸틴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다음 목표는 강선, 영변 등 북한 시설이다. 근데 이거 때리는 거 상황에서 이재명과 김정은은 쫄고 있고 시진핑도 쫄고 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을 딱 바꿔서 네타냐후처럼, 그래? 우리도 같이 네타냐후처럼 때리겠다. 아, 미국이 B2로 핵시설 때릴 때 우리의 현무 5, 4도 쏴서 같이 때리겠다. 딱 나가면 이재명 대통령은 김춘추, 그 다음에 그 다음 대통령 문무대왕에 이은, 그리고 왕건에 이은 세 번째 통일 대통령이 되시는 겁니다. 영광을 누릴 수 있죠. 대한민국 역사교과서에 누대로 남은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라사나 고려사, 조선사 공부 많이 했지만 그 중에 이름 남긴 대통령이 왕이 몇 명이나 되나요? 신라왕들 다 깨세요? 백제왕들 깨세요? 저는 고대사를 공부한 사람입니다. 상당히 깊이 공부했는데 저도 다 못 깨요. 책 보고 알아야 됩니다. 근데 신라 통일을 했던 김춘추와 그의 아들 문무대왕은 내가 기억해. 왕건도 기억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이승만도 못한 박정희도 못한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어. 생각만 바꾸면. 즉 이종석 같은 사람 국정원장 시키지 마. 대한민국 군부 계엄령 동원됐다고 해서 멸시하지 말고 내 부대야 하고 딱 장악해서 적개심을 좌파한테 품어봐. 운동권 출신 김민석, 정청래 같은 사람을 요직에 기용하지 마. 그들은 다 이상한 얘기하는 자들이야. 대한민국에 별로 도움이 안 돼. 근데 딱 생각 바꿔서 대한민국에 인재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서 천재적인 대통령은 이승만하고 박정희였어요. 천재란 게 뭐냐? 우선 기본적으로 이 박람강기에서 뭘 많이 알고 있어요. 탁 물으면 대답이 줄줄 나오는 사람. 저 한동훈 씨 같은 사람이 천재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많이 기억하잖아요. 금방 물으면 탁 받아치고. 천재는 그것만으로 안 돼. 그런 천재는 많아요. 서울대학교 가면 많아. 또 다른 천재의 또 한 조건이 뭐냐? 임기응변이에요. 탁 나왔을 때 이게 자기가 외운, AI는 다 외운 것 답변했지만 AI가 요즘은 응용해서 답을 주잖아요. 임기응변에서 탁 받아치는 거예요. 옛날에 그 처칠 총리가 연설할 때 바지 자크가 열려 있었대잖아요. 처칠이 워낙 무섭고 연설 잘하니까 누가 아, 저 각하 바지 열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보더니 죽은 새는 새장을 열어줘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하니까 빵 터진 거죠. 그런 임기응변. 오바마도 그런 능력이 있잖아요. 트럼프도 그런 능력. 그래서 임기응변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뭐냐? 담대해야 돼. 그런 조건을 갖춘 사람이 이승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2차 대전 끝나고 복잡한 시기에 대한민국 독립을 이끌어내고 나라를 만들었지. 박정희도 그 복잡한 시기에 일본하고 국교 정상화하고 월남 파병해서 대한민국 만들어냈잖아요. 지금 박정희가 했던 월남 파병 모델, 경제개발 모델을 그대로 카피해서 하는 게 김정은이에요. 러시아 파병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근데 박정희 파병하고 돈 벌고 미국한테 방산기술 받아서 <clears throat> 방위산업 키우고 그거 따라.
그 다음에 또 위대한 리더가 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이 사람 쓸 줄 아는 겁니다. 남의 얘기를 들을 줄 아는 거예요. 남의 얘기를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게 아버지 부시하고 아들 부시 같은 사람입니다. 그 두 사람은 그렇게 머리는 좋은 사람은 아니야. 머리 좋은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오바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IQ 최고라 그러죠. 트럼프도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아버지 부시, 아들 부시 때는 참모들이 얘기하면 듣고 그렇게 하시오. 그러니까 남의 머리를 쓰는 거야. 그리고 맡기는 거야. 그래서 그때 그 미국 국방부 장관 누구죠? 아이고 갑자기 난 제 머리가 나빠요. 그 저 미국의 스트라이크 부대 만들고 그런 사람들 쫙 써서 이라크 전쟁, 아프간 전쟁 아들 부시가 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사람 잘 쓴 사람이 꼽으라면은 남의 얘기 탁 듣고 참모한테 맡기고 한 사람이 전두환이 최고예요. 두 번째가 노태우예요. 노태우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노태우 때 영종도 공항 만들고 KTX 만들고 지금 부안 군산에 있는 새만금 사업 만들고 자기는 그쪽 분야 전문가 아니잖아요. 군인인데. 근데 탁 듣고 맡겨. 전두환은 말할 것도. 이재명 대통령도 이렇게 자기가 자기 생각은 요거일 수도 있죠. 근데 사람을 탁 듣고 위성락 같은 사람은 통이 큰 사람이에요. 솔직하게 얘기 듣고 그러면 통일 대통령 하면 되지 뭐. 해. 좌파? 너희 당에나 찌그러져 있어. 딱 하는 순간에 이재명은 통일 대통령 되는 겁니다. 내가 뭐 경기도지사 때 잘했다, 성남시 때 뭐 잘했는지 아닌지 난 잘 모르겠는데 그거하고 대통령하고 국제정치는 완전히 다른 세계야. 이재명 대통령 머리 좋은가요? 사시할 만큼은 머리 좋았겠지. 남의 얘기 잘 듣나요? <laughs> 그 조건이 되면은 위대한 지도자에 갈 수 있지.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대한민국도 힘들고 본인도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누차가 아니라 한번 얘기했듯이 이재명 대통령도 임기를 못 채우고 물러날 수도 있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의 운명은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가 결정합니다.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냐 아니냐, 이재명 대통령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